이건 누구 물건인가요? 여기 두고 길 막지 마시고 이따가 카메라 지나갈 자리니까 어서 가져가세요.
아, 내 촬영 순서는 언제지? 이렇게 오래 걸릴 줄 알았으면 의자를 가져왔을 텐데.
뭐 하는 거지? 영화 촬영? 유명 스타라도 있나?
우와, 이게 오늘 도시락인가? 아저씨, 나 열어봐도 돼? 아직 식사 시간이 아니라고? 알았어.
저 사람, 병원에서 수상하게 굴던 그 재단 직원이네.
저 카메라 머리? 수상하다니 사칭이란 소리야?
아니요. 정보과에 자료 열람을 신청하면서 그녀에 관한 것도 조사했는데. 이름은 레이썸. 의식 각성자로 성파블로프 재단 마도학 소장품 관리부에서 일하고 있어요. 지금 제 권한으로는 그녀의 상세 개인정보를 마음대로 열람할 수 없지만 레이썸 씨의 신원은 문제가 없을 것 같네요.
그럼 일단 그냥 둬. 의식 각성자는 다소 괴팍한 편이잖아.
감독님은 아직도 식사를 안 하신 건가? 또 이러시네. 본인 몸은 신경도 안 쓰시고. 전에 의사가 그렇게 얘기를 했건만. 어, 경찰분 무슨 일 있나요?
앞서 왕린 씨의 전화를 받아서요. 정체불명의 사람이 누아르 감독님을 스토킹하고 위협한다고.
아, 그 일 말씀이군요. 제가 바로 왕린입니다. 그런데
잘했어, 친구들.
어, 에비, 여기서!
컷! 안 돼. 감정선이 틀렸어.
어, 어, 죄, 죄송합니다, 감독님.
그녀가 네 연인이긴 하지만 지금은 오랫동안 일방적으로 그녀와 연락을 끊은 상태잖아. 지금 두 사람은 재회한 거니까 당연히 기뻐해야겠지. 하지만 단순히 기쁘기만 한 게 아니라 약간의 걱정과 불안 같은 게 묻어나와야 해. 그녀는 너의 특수한 상황을 모르잖아. 넌 이런 생각을 하겠지. 그녀가 날 오해하지 않을까? 원망의 말을 하지 않을까? 그동안 다른 문제는 없었을까? 잠시 스쳐가는 장면에 불과하지만 여전히 관객에게 보이는 장면이야. 너희도 이 장면의 일부니까 더 잘해줬으면 좋겠어. 연극학교 출신인 걸로 기억하는데 이 정도는 어렵지 않겠지?
그럼요, 물론입니다. 감독님, 할 수 있습니다.
좋아. 그럼 다시 가보자고.
응. 감독님, 실례합니다.
누아르가 유명한 영화를 많이 찍은 것만 알았지 휠체어 타는 건 처음 알았네. 이봐, 왜 그래? 그렇게 보고 싶었던 스타 감독 누아르를 드디어 만나보게 돼서 막 벅차올라? 왜 그렇게 얼굴을 찌푸리고 있어? 오는 동안에는 신나 있었잖아. 그 메일 때문에 그래?
네. 거기 적힌 내용이 신경 쓰여요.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존경하는 경찰관분들. 하지만 이미 전화로 설명해 드렸을 텐데요. 전부 오해였다고. 두 분도 보시다시피 전 지금 무사합니다. 아, 원래 있던 이 장애는 빼고요.
하지만 조수분께선 몇 달 동안 정체불명의 누군가가 항상 감독님을 미행했고 협박 편지까지 받았다고 했는데요. 이게 다 그냥 오해라는 건가요?
그건 제가 사과드리겠습니다. 린이 저를 오래 따르며 절 많이 신경 쓰다 보니 과민 반응을 보일 때도 있답니다. 자랑은 아니지만 제가 좀 알려진 사람이다 보니 어딜 가든 열성적인 영화팬이 약간 선을 넘는 행동을 할 때가 있어요. 그런 건 이미 익숙합니다.
하지만 그 편지가 있는 건 맞잖아요. 좀 보여주실 수 있나요?
지금은 아마 찾기 어려울 겁니다. 새로운 장소에 갈 때마다 꽤 많은 편지를 받거든요. 그중엔 호의적인 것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것도 있죠. 이 업계에 오래 있으면서 많은 이들을 도왔지만 알게 모르게 척진 사람도 있을 겁니다. 말씀하신 그 편지도 그런 이가 보낸 걸 텐데 그걸 일부러 보관하는 습관은 없어요. 누군가는 저에게 다시 일어서지 못하는 것보다 더 최악의 상황이 벌어지길 바라기도 하죠. 만약 늠름하고 씩씩한 두 경찰분이 경호해 주신다면 저도 꽤 안심할 것 같네요. 어, 다만 난감한 게 따로 있어요. 스태프 입장에서 봤을 때 두 분의 존재로 인해 모두가 괜한 걱정을 할 수 있거든요. 두 분이 신경 써주시는 건 정말 감사하지만 전 영화의 퀄리티에 책임을 져야 하는 사람입니다. 저는 늘 스크린에 최고의 작품을 올리고 싶거든요. 자, 그럼 여러분, 다른 용무가 없으시다면 먼저 실례하겠습니다. 오늘 네다섯 시는 더 찍어야 하거든요. 할리우드 제작자가 촬영 중 저의 막무가내 요청을 많이 수용해주지만 그만큼 저한테도 어려운 걸 요구한답니다.
그저 영화 때문인가요?
무슨 말씀인지?
저희의 도움과 조사를 거절하는 건 그 위협이 그저 흔한 장난에 불과하고 행동으로 이어지지 않을 거짓말이기 때문에 특별히 신경 쓸 가치가 없다고 생각하시기 때문인가요? 경찰이 스태프진에 들어가고 언론의 과도한 관심을 불러일으키는 등 번거로운 대가를 치르면서까지 해결할 가치가 없다고 여기시는 거죠. 그건 감독님의 선택이니까 저도 함부로 왈가왈부할 생각은 없어요. 어느 정도 말이 되기도 하고요.
감독님 주위에 실질적인 위험을 나타내는 조짐이 없는 상황에서는요.
경찰관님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나 보군요.
며칠 전부터 차이나타운 인근 병원에 원인 불명의 정신이상 환자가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분노, 의욕 상실, 기면증, 사고 혼란, 기억 상실. 증상은 제각각이지만 그전까지 관련 병력이 없었고 원인도 아직 밝혀진 바가 없습니다. 어딘가 익숙하지 않나요?
미안하지만 힌트를 좀 주시겠어요?
팔 년 전에도 감독님 주변에 굉장히 비슷한 사건이 벌어졌을 텐데요. 감독님과 함께 감독님의 출세작 마도형사 씨오 세븐 시리즈를 만든 각본가 하일군 씨가 팔 년 전 자택에서 일어난 큰 불길에 목숨을 잃었죠. 그런데 폐허가 된 화재 현장에서 현장 정리를 맡았던 직원이 멀쩡한 필름을 발견했어요. 참 이상하죠. 현장의 다른 물품은 형태를 알아볼 수 없는 쑥덩이로 변했는데 그 슈퍼 팔 밀리미터 필름만은 온전한 상태였다는 게. 당시 마찬가지로 영문을 알 수 없었던 직원들이 그 영화를 틀어봤어요. 그 결과 다섯 명 중 세 명이 정신병원으로 보내졌고 한 명은 건물에서 떨어져 사망했죠. 마지막 한 명은 큰 탈이 없었지만 성격이 완전히 달라지고 산송장 같은 모습이 되었고요.
그때 일과 지금 차이나타운의 이상한 일이 상당히 유사하다고 생각하는군요.
유사성으로 봤을 때 전 두 사건이 연관이 있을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어쨌든 피해자의 증상이 상당히 비슷해요. 그리고 두 사건에서 감독님의 그림자도 보이고요. 우연이라 하기엔 너무 공교롭단 생각이 듭니다.
저 경찰들은 무슨 일로 누아르 감독님을 찾아온 거지? 얼마나 더 기다려야 하는 거야?
아무래도 좋은 일 같진 않네. 나 참. 우린 그냥 영화를 찍고 싶은 것뿐인데 왜 이렇게 귀찮게 하는 사람이 많아?
이거 지목당한 건가요?
아니요. 당연히 아닙니다. 이 두 사건이 관련 있다면 감독님이 단서를 제공해 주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했을 뿐이에요. 팔 년 전 사건은 야간 순찰 파견 쪽 조사를 거쳐 악질적 마도학 사건으로 규정되었습니다. 원흉은 바로 각본가 하일군이 남긴 그 필름, 사면 귀소였죠. 이미 종결됐지만 사건은 여전히 몇 가지 의문을 남겼어요. 무엇보다 그 필름이 무고한 사람의 정신을 잠식한 이유를 아직 밝혀내지 못했죠. 모든 마도학 존재는 그 기원이 있어요. 필름처럼 원래 마도학 속성이 없는 물품은 더 그렇죠. 분명 변화가 일어난 계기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마도학자의 어떤 강렬한 감정을 흡수하는 것이 바로 평범한 물건이 비예측적으로 마도학 물품이 되는 가장 흔한 이유죠. 그중 증오와 분노, 원한, 이런 인간의 어두운 감정에서 비롯된 건 상상을 뛰어넘는 강력한 힘을 가집니다. 그걸 잉태한 인간이 이미 세상을 떠났어도 여전히 저주의 형태로 세상에 존재하며 주인이 끝맺지 못한 집념을 완성하죠. 이건 보통 재난을 의미합니다. 사면 귀소가 보여준 성질이 그 특징에 들어맞아요. 의심할 여지 없이 그건 저주받은 필름입니다. 이번 사건도 그 필름이 일으킨 거라면 우리가 그 목적을 알아내야 대책을 세울 수 있어요.
경찰관님은 이미 조사의 방향을 잡은 것 같네요.
당시 그 사건 조사를 담당한 마도학 경찰이 파일에 자신의 조사 보고서와 추측을 남겨두었습니다. 마도 형사 씨오 세븐 시리즈를 함께 만든 감독님과 하일군 각본가가 뒤에서는 심각한 불화가 있었다는 흔적이 남아있어요. 하일군 씨가 화재로 사망한 당일에도 두 분은 심하게 다투었고 세상을 떠난 후에는 그녀의 죽음에 감독님이 연관되어 있다는 소문까지 있었죠. 그 일에 대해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지금 차이나타운에서 연이어 벌어지는 이상한 일의 원흉이 팔 년 전 그 저주받은 필름이라면 가장 가능성 높은 타깃이 바로 감독님일지도 모르니까요.